안녕하세요. 컴스텝 PC빌더 모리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이야기는 조금 민감할 수 있는데 그래픽카드 관련 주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해드릴 주제는 바로 그래픽카드 구하기가 어려운 이유 3가지와 그래픽카드 구매 시기는 언제가 괜찮은지, 존버는 언제까지 해야 되는지, 만약 구매를 하게 된다면 적정 금액대는 얼마가 괜찮은지 방금 말씀드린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GPU 생산 부족입니다. 엔비디아에서 삼성 파운드리를 선택해서 숨통이 트이는 줄 알았는데 삼성도 현재 자사 CPU 물량도 못 맞출 정도로 일정이 빡빡하다고 합니다. 바이러스로 인해 전자제품 구매율까지 오르면서 여러가지 복합적인 요소들로 인해 이러한 생산 부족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삼성 파운드리를 채택한 것은 그나마 현명한 판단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이유에서는 TSMC에 맡겼을 경우 아마 지금보다 더 최악의 생산 부족 사태를 맞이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TSMC의 경우 플스5, 엑스박스, AMD, 스냅드래곤, 애플칩 등으로 인해 모든 공장이 풀방이고요. 삼성보다 일정이 더 빡빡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제일 비중이 심한 원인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99% 확률로 이게 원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바로 채굴입니다. 채굴 수요가 폭발하면서 코인 채굴 붐이 다시 발생하였고, 코인 관련 사이트만 가도 글카 한 대로 돌리면 이 정도 나온다, 또는 몇 대로 돌려보니 몇만 원 정도 나오더라 라는 글들이 계속 보이니, 아무래도 요즘 같은 시기에 돈이 된다고만 하면 거의 너도나도 달려드는 상황이라서 좀 더 심각해진 것 같아 보입니다. 대충 쉽게 설명해 드리자면 RTX 3060 Ti 또는 RTX 3070 한 대로 일반 가정집에서 돌려도 가정의 전력 사용 사정에 따라 누진세를 계산해서 누진세가 안 나올 만큼만 채굴을 하면 전기세 2만원에서 4만원쯤 내고 대략 10만원의 수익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채굴을 한번 해봤는데 확실히 수익이 발생하더라고요. 이게 이더리움이 반토막 이상 더 나지 않는 이상은 채굴 시장이 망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건이 된다면 이걸 안 할 이유가 전혀 없긴 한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다고 채굴을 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이게 지금의 현실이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세 번째로는 그래픽 메모리 부족 문제입니다. GPU 칩은 그나마 삼성이 맡아서 하기 때문에 생산 측면에서 큰 문제는 딱히 없어 보이는데, 그래픽카드 부족 문제가 계속해서 이어지는 이유로 그래픽 메모리 부족 문제라고 분석하고 있다고 합니다. RTX 3080과 RTX 3090에 들어가는 GDDR6X 같은 경우 마이크론에서 엔비디아와 합작해서 만든 그래픽 메모리로 현재 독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GDDR6X는 고질적인 생산 부족 문제에 관련된 이야기들이 예전부터 계속해서 나왔었는데, 코인 수요가 폭발하기 전부터 그래픽카드 가격이 터무니없이 비싼 것을 생각하면 확실히 그래픽 메모리 부족이 영향을 어느 정도 줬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RTX 3060 Ti와 RTX 3070은 GDDR6X가 아닌 GDDR6가 들어가는데 GDDR6는 삼성과 마이크론에서 고루고루 생산을 맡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물량이 없는 이유로 그래픽 메모리 부족은 아닌 것 같은데 3060 Ti와 RTX 3070 등 GDDR6가 들어가는 그래픽카드 물량이 없는 이유로는 제가 생각했을 때 99% 확률로 코인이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그래픽카드를 언제 구매해야 되는지 이걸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저는 개인적으로 최대 1년간은 존버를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현재 상황들과 그리고 해당 업계에서 일하는 저의 지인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최소 6월에서 8월까지는 이러한 공급 부족 사태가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 확실한 건 아닌데 뭐 빨리 풀리면 4월에도 풀린다는 소문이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특히 RTX 3060 Ti는 채굴꾼들 사이에서 인기가 어마무시합니다. 현재 구하기가 제일 빡센 그래픽카드 중 하나고요. 저도 하나 구하고 싶었는데 구매 버튼조차 눌러보지를 못했네요. 만약 기다리는 게 싫으신 분들은 풀리는 거 보자마자 바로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적정 가격대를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나와 있는 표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GTX 1660 슈퍼 같은 경우 40만원 내외 가격이면 구매를 추천드리고요. RTX 3060 Ti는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나오자마자 채굴장으로 다 끌려가 버려서 아마 매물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 수준이 아닐까 생각되네요. 가격도 3070과 비슷하게 형성되어 버렸고요. 뭐 사실상 특가로 뜨는 거 아니면 구매는 딱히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RTX 3070은 100만원 이하라면 살만하고 평균 가격대가 80만원이라 보시면 되고요. 3080은 150만원 이하면 살만하고 평균 가격대는 130만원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3090은 원래 기존 가격이 상당히 높아가지고 딱히 추천드리진 않고요. 자금 여유가 좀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뭐 구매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특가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뽐뿌나 크에이사존, 쿨엔조이 등 특가 게시판을 항상 주의 깊게 봐주시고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아니시면은 뭐 알림봇을 만들어서 뭐 설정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곧 중국이 춘절이라 PC 부품 입고가 당분간 좀 막힐 수 있다는 것과 중국과 유럽 배송비가 올라서 하드웨어 비용이 더 올라갈 전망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더 올라간다면 도대체 어디까지 올라갈지가, 앞에서 설명한 내용들이 뭐 100% 정답은 아니기 때문에 판단은 본인이 해주셔야 돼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자면 싸게 사면 비싼 만큼 즐기시면 되고, 잘 샀으면 잘 산 만큼 쓰시면 되고, 가격이 안 맞으시면 더 기다리셨다가 구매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